폰메크 부인이 차이콥스키를 후원한 방식은 공연 기획을 하는 저에게도 많은 시사점을 줍니다. 예술가와 공연 기획자와의 관계도 예술가와 후원자와의 관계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신뢰이기 때문입니다. 이십여 년 전 일본 굴지의 공연기획사 재팬아츠의 나카토 회장을 초청해 특강을 마련한 적이 있습니다. 한국예술종합학교 학생 전체를 대상으로 한 강연이었지만 일본의 공연예술산업과 예술경영의 현황이 주제였기에 특별히 예술경영 전공 학생들의 참여와 관심이 컸습니다. 아마도 학생들은 이 강연을 통해 일본의 공연예술 그리고 예술경영 현장을 한눈에 들여다볼 수 있는 정보와 데이터를 얻으려 했겠지만, 나카토 회장은 두 시간이 넘는 강연 시간 내내 어떤 예술가와 어떻게 인연을 맺어 지금까지 지속하고 있는가를 이야기했습니다. 그 가운데 특별히 기억에 남는 것은 이십 세기 피아노의 전설과도 같은 러시아의 피아니스트 리히테르와 나카토 회장과의 인연입니다. 리히테르를 아는 지인의 주선으로 두 사람이 함께 그 대가를 만날 수 있었지만, 만나서 헤어질 때까지 리히테르는 나카토 회장에게 한마디 말도 건네지 않았을 뿐더러 시선 한번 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속으로는 상당히 기분이 언짢았지만 전혀 내색하지 않았고 정중하고 깍듯하게 인사를 하고 돌아서는 순간 그와의 인연은 이것으로 끝이구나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며칠 후 그로부터 전화가 걸려왔답니다. 그렇게 다시 만났더니 전과 달리 먼저 웃으며 다가와 악수를 청했고 그 자리에서 전속 계약을 수락했다고 합니다. 나중에 알게 되었지만 리히테르는 그런 식으로 상대를 시험한 것이었고, 그런 상황에서도 시종 여유와 평정을 잃지 않는 그를 평생 신뢰할 수 있는 동반자로 받아들였던 것입니다. 그런 리히테르는 고소공포증이 아주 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절대 비행기를 타지 않았는데 일본 공연을 갈 때면 늘 기차나 자동차를 타고 블라디보스톡으로 이동해서 그곳에서 요코하마까지는 배를 이용했다고 합니다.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가 직접 자동차를 운전해서 블라디보스톡으로 가던 중에 그만 자동차가 고장이 난 것입니다. 그런데 이 괴팍한 거장은 달리 손 써볼 생각도 않고 바로 일본으로 전화를 했습니다. 그리고는 나카토 회장에게 문제의 해결을 요구했다는 것입니다. 생각하기에 따라서는 말도 안 되는 억지일 수 있지만 나카토 회장은 곧바로 리히테르가 있는 곳에서 가장 가까운 정비공장을 물색해 수리를 끝낼 수 있도록 조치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자동차가 또 고장이 났다는 연락을 받았고, 이번엔 그곳에서 가장 가까운 일본 자동차 대리점에 연락해 아예 새 자동차로 바꿔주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두 사람 사이에는 신뢰가 쌓여갔고, 이런 정성으로 쌓은 신뢰는 나카토 회장을 위기에서 구하게 됩니다. 회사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리히테르는 평소와는 비교도 되지 않는 적은 액수의 출연료를 자청해 전보다 더 많은 무대에 기꺼이 서주었고, 그 덕분에 회사도 중대한 고비를 벗어날 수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머릿속으로는 우리의 현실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당시는 건국 이래 최대의 경제난국이라 일컬었던 아이엠에프 사태가 벌어졌을 때였고, 그로 말미암아 예정되었던 초청 공연들이 무더기로 취소되었습니다. 이미 계약까지 마친 상태였지만 공연을 성사시키는 것보다는 계약서에 명시된 위약금을 무는 것이 이익이라는 얄팍한 계산 때문이었습니다. 물론 그런 가운데도 약속을 지키기 위해 손실을 감수하면서 예정된 공연을 강행한 사례도 없진 않았습니다. 그런 공연 가운데 출연자 스스로가 약속된 출연료의 상당 액수를 포기하며 출연을 결정했는데, 뜻밖에도 그 공연이 매진되어 기획사를 살렸다는 미담이 들리기도 했습니다. 아마 취소된 공연들도 주최 측이 성의를 다해 어려운 상황을 설명하고 설득했다면 출연자들로부터 이해와 양보를 얻어내고 더불어 신뢰도 얻고 수익까지 올렸을지도 모릅니다. 이렇듯 약속을 지키지 않는 일이 많았기 때문에 우리나라를 찾는 해외의 유명 아티스트들 중에는 터무니없이 많은 액수를 요구하는가 하면 올 때마다 기획사를 바꾸는 경우도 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특강이 끝나고 질문을 받는 순서가 되자 강연 내용과는 무관한 질문들이 쏟아졌습니다. 그리고 질문의 대부분은 구체적인 수치들을 요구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컨대 공연에서 얻은 전체 수입 가운데 티켓 판매가 차지하는 비중이 얼마냐, 혹은 해외 아티스트들을 초청할 때 구체적으로 어떤 조건을 제시하느냐를 묻는 질문들이었습니다.
학생들은 나카토 회장으로부터 흥행의 비법을 듣고 싶었습니다. 현실에 그대로 대입하면 입맛에 딱 맞는 해답이 나오는 마법과도 같은 공식을 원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질문을 받은 나카토 회장의 태도가 인상적이었습니다. 자신의 회사와 관련된 구체적인 사례와 수치를 요구하는 질문이 있을 때마다 배석한 관계자를 불러 확인하거나 대신 답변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은 개별적인 공연 기획에는 직접 관여하지 않는다는 말을 덧붙였습니다. 대신 각 팀별로 구체적인 기획안이 모아지면 회의를 통해 실행 여부를 결정하거나 조정을 거치게 되는데, 그때 자신은 다만 조정자의 역할을 할 뿐이라고 했습니다. 각각의 공연은 철저하게 각 팀의 주도하에 이루어지며 재원이나 인력 등 여러 가지 필요한 제반 사항은 관리부서의 협조를 얻어 충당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나카토 회장의 이런 자세와 처신은 까다로울 수밖에 없는 예술가들과 함께 화려한 무대를 만들어야 하는 공연기획자나 예술경영인들에게는 특별히 더 필요한 자질입니다. 좋은 아티스트를 찾아서 하고 싶은 대로 밀어주는 게 좋은 기획자입니다. 자신의 생각과 다른 무엇을 하자 해도 그것이 그가 제일 잘하는 것이겠지 믿고 맡겨야 합니다. 공연 기획자의 임무는 좋은 기획을 통해 예술가들에게 무대를 제공하고 경제적 안정을 지원하는 것입니다. 차이콥스키를 후원한 폰메크 부인이 했던 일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나카토 회장과 리히테르와의 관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나카토 회장은 리히테르의 든든한 조력자였던 것입니다. 방금 보신 광고에 등장하는 음악가는 에사페카 살로넨이라는 인물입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핀란드에서 나고 자란 세계적인 지휘자이자 작곡가입니다. 핀란드의 수도 헬싱키에 있는 시벨리우스 음악원에서 호른과 음악이론, 그리고 지휘와 작곡을 전공했고 천구백칠십구 년 지휘자로 데뷔했습니다. 지금은 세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음악가로 활동하고 있죠.
천구백팔십삼 년 살로넨은 당시 런던의 필하모니아 오케스트라를 객원 지휘하기로 했던 마이클 틸슨 토마스의 대역으로 나서 말러의 교향곡 삼 번을 지휘했는데요. 이것을 계기로 그는 단번에 뛰어난 능력을 인정받았습니다. 이후 핀란드 방송교향악단과 스웨덴 방송교향악단, 그리고 엘에이 필하모닉 오케스트라를 거쳐 지금은 필하모니아 오케스트라의 상임지휘자로 지휘봉을 잡고 있습니다. 영국의 음악평론가 노먼 레브레이트는 그의 저서 거장신화에서 천구백오십 년대 이후 출생한 지휘자들 가운데 거장의 반열에 올려놓을 수 있는 이들로 사이먼 래틀, 리카르도 샤이, 발레리 게르기예프, 그리고 우리나라의 정명훈과 더불어 살로넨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는 작곡가로서도 지휘자 못지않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관현악을 위한 엘에이 변주곡과 색소폰 협주곡 등의 대표작이 있고, 방금 보신 광고의 배경음악도 살로넨이 작곡한 바이올린 협주곡입니다. 살로넨을 정점으로 해서 오늘날 핀란드 출신의 음악가, 특히 지휘자와 작곡가들의 활약은 전 세계에서 독보적이라고 할 만한 수준입니다. 그리고 핀란드가 자랑하는 또 한 사람의 지휘자로 유카페카 사라스테를 들 수 있습니다. 살로넨보다 두 살 위인 그도 이미 거장의 반열에 올라 있는데요. 스물세 살 때 헬싱키 필하모닉에서 지휘를 시작한 사라스테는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이천일 년까지 토론토 심포니의 음악감독을, 이천이 년부터 이천오 년까지 비비씨 심포니의 수석 객원 지휘자를 맡았고, 이천십, 이천십일 년 시즌부터는 쾰른 서부 독일 방송교향악단의 상임지휘자로서 임기를 시작했습니다. 동세대 지휘자들 중 가장 돋보인다는 평가를 받으며 해가 갈수록 음악적 깊이를 더해가고 있습니다. 살로넨과 사라스테 두 사람 외에도 많은 핀란드 출신 음악가들이 두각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미 스칸디나비아 여러 국가에서 오케스트라를 이끌고 있는 지휘자 중 칠십 퍼센트 정도가 핀란드 출신이라고 합니다. 앞으로 세계 무대에서 두각을 나타낼 신진 지휘자가 나타난다면 두 명 중 한 명은 핀란드 출신일 거란 얘기가 괜히 나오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북유럽의 작은 나라 핀란드가 이처럼 클래식 음악, 특히 지휘와 작곡 분야에서 독보적인 능력을 발휘할 수 있게 된 이유가 뭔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아마 핀란드 국민들의 각별한 음악 사랑이 첫 번째 이유일 것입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예술가들을 지원하는 정부의 정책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핀란드는 인구 대비 정부의 예술 지원 예산이 세계에서 가장 많은 나라입니다. 단적인 예로 핀란드를 대표하는 오케스트라인 헬싱키 필하모닉과 핀란드 최고의 공연장 핀란디아 홀 연주회 입장권은 전석이 십오 유로, 우리 돈으로 약 이만 원에 불과합니다. 경로 우대석은 십 유로, 학생과 실업자는 오 유로의 입장권을 살 수 있습니다. 로얄석 입장권이 십만 원을 훌쩍 넘는 우리나라와 비교해도 상당히 저렴한 금액입니다. 또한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시행된 교향악단법에 따라 전국의 모든 오케스트라 예산 가운데 이십오 퍼센트를 국가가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국가가 나서서 오케스트라를 창단하는 것은 아닙니다. 먼저 각 지역의 시민과 음악 애호가들이 오케스트라를 결성한 뒤 지방자치단체의 지원을 받아 소요 예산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확보했을 때 국가가 나서는 방식입니다. 덕분에 인구 오백만의 이 작은 나라에 스물두 개의 오케스트라가 있는가 하면 전체 인구의 십 퍼센트가량이 거주하는 수도 헬싱키에만 세 개의 오케스트라가 활동하고 있죠. 그래서인지 핀란드 사람들은 세계에서 연주회를 가장 자주 보러 가는 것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때문에 핀란드인들은 오케스트라가 없는 도시는 도시가 아니라고 한답니다. 이런 환경에서 좋은 지휘자들이 길러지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게다가 오케스트라마다 상주 작곡가를 두고 있어 재능과 역량을 갖춘 많은 작곡가들이 그 기회를 통해 자신의 작품을 무대에 올려 널리 알릴 수도 있죠. 이런 경험을 통해 실력과 경력을 차곡차곡 쌓은 지휘자와 작곡가들이 당당하게 세계 곳곳에 진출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핀란드를 대표하는 또 다른 음악가로 아이노 유하니 라우타바라가 있습니다. 그는 뉴욕타임즈가 시벨리우스 이후 가장 위대한 작곡가라고 말했을 정도로 뛰어난 인물이었습니다.
천구백오십오 년 미국의 쿠세비츠키 음악재단은 구십 회 생일을 맞은 시벨리우스에게 그가 추천하는 핀란드 출신 젊은 작곡가의 미국 유학 비용을 전액 부담하겠다는 제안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 행운의 주인공이 바로 작곡가 아이노 유하니 라우타바라였는데요. 그는 이천십육 년 사망하기 전까지 미국 내 오케스트라들이 가장 자주 작품을 위촉하고 연주하는 작곡가로 명성을 떨쳤습니다. 심지어 미네소타에서는 그의 이름을 앞세운 라우타바라 음악제가 열리기도 하는데요. 그의 교향곡 칠 번 빛의 천사는 칸 클래식 음반상을 수상했고, 알렉시스 키비를 비롯한 여러 편의 오페라 또한 많은 사람들의 호응을 얻었습니다. 그렇다면 상당한 예산을 지원해 음악을 연주하며 들을 수 있는 기회를 많이 만들면 뛰어난 음악가들이 더 많이 배출되는 것일까요? 아쉽지만 그건 아닙니다. 모든 일이 그렇듯이 교육이 뒷받침되지 않는 정책은 뿌리 없는 나무를 가꾸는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핀란드는 천구백육십구 년부터 유치원에서 대학원에 이르는 모든 교육기관에서 누구나 예술교육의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제도를 마련했고, 핀란드 최고의 음악교육기관인 시벨리우스 음악원 역시 그 예산의 대부분을 정부가 부담하고 있습니다. 칼레비 아호라는 이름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요즘 활발히 활동하고 있는 핀란드 출신의 작곡가인데요. 그는 한때 시벨리우스 음악원 교수로 있었고 핀란드의 라티 심포니 오케스트라 상주 작곡가이기도 했습니다. 지금은 모든 직책을 내려놓고 헬싱키에 살면서 창작에만 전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작곡가가 생계에 연연하지 않고 작품에만 모든 힘을 쏟을 수 있는 건 핀란드의 예술가 연금제도 덕분입니다. 예술가가 역량과 업적을 인정받으면 일정 기간 생활에 필요한 모든 비용을 지원하는 제도인데요. 결과물을 제출해야 하는 등의 의무 조항이 없어 선정된 작곡가들은 아무런 제약 없는 환경에서 작곡에만 몰두할 수 있습니다. 참으로 부러운 제도가 아닐 수 없습니다. 벌써 오래전의 일이지만 핀란드 음악의 아버지라 일컬어지는 시벨리우스 역시 서른두 살 때부터 연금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십 년 뒤부터는 종신연금의 혜택을 누리기도 했죠.
그래서 그는 여생을 헬싱키 북쪽에 위치한 야르벤파 숲속에 칩거하며 생활했습니다. 심지어 핀란드 정부는 그 근처를 지나는 비행기의 항로까지 바꾸면서 그의 창작 생활을 아낌없이 지원했죠. 핀란드 정부는 시벨리우스가 계속해서 위대한 예술적 업적을 보여주기를 기다리고 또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기대와는 전혀 다른 결과를 받아들여야 했습니다. 그가 종신연금을 받은 이후에는 이렇다 할 작품을 내놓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사람들은 이를 두고 배부른 예술가보다 오히려 배고픈 예술가가 더 낫다는 주장을 펼치기도 합니다. 한번 이런 일을 겪었으니 제도를 바꿀 생각을 충분히 할 만한데 핀란드 정부는 지금까지도 예술가들을 지원하는 연금제도에 대한 믿음을 버리지 않고 있습니다. 폰베크 부인이 아무런 대가도 바라지 않고 차이콥스키를 지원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오늘날의 핀란드를 세계 클래식 음악계의 중심으로 우뚝 서게 한 것입니다. 유럽에 비하면 우리나라는 클래식의 역사가 한참 짧습니다. 그럼에도 세계를 깜짝 놀라게 하는 우리의 지휘자와 작곡가, 그리고 연주자들이 있어 자랑스럽습니다. 하지만 그 명성에 비해 척박한 환경을 볼 때마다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언젠가는 핀란드처럼 체계적이고 합리적인 지원을 통해 우리 클래식 음악계가 세계의 중심으로 떠오르는 날을 꿈꿔봅니다.